네, 아침 기도력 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말씀 아침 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심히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를 닮게 하옵소서. 주를 보게 하소서. 세상에서 와 함께 때, 주와 함께 행할 때, 세상에서 행할 때 주의 하신 모든 일 따라하게 합소서. 네, 아멘. 비록 어릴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하는 저희들 되기를 바랍니다. 신분도용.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마태복음 7장 21절로 23절. 남의 신상 정보를 이용해 딴 사람 행세하는 것을 신분 도용이라고 합니다. 주로 금전적 이득을 취하려고 신용을 도용하는데 그 피해자는 재정적 손실과 함께 신용의 타격을 입고 여러 불편을 겪습니다. 신분 도용꾼은 자신을 딴 사람으로 속이지요. 그리스도인이란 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믿고 그리스도께 나오기 전까지 그는 잃어버린 죄인이지만 일단 자기 삶을 예수님께 맡기면 예수님의 이름을 앞에 내걸 정도로 완전히 그분에게 동화되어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 즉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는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하며 그의 삶은 그분에게 복종합니다. 한편 그리스도인이라고 떠벌리지만 신분 도용꾼에 불과한 사람도 있지요. 주민등록번호나 운전면허번호를 도용해서 딴 사람 행세를 하는 사람은 진짜가 아니지요. 그것은 부당한 이익을 얻으려는 계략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앞세우지만 성령님께 마음을 맡기지 않는 사람 역시 사실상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과 같은 사람으로 행세하지만 예수님에게 굴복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않은 사람이지요. 그리스도인이 될 때 얻는 유익이 참 많습니다. 대체로 그리스도인은 가족, 친구, 교인들에게 존경을 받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며 영원한 삶을 보장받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희망의 삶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황금거리를 거닐며 새 땅에서 구원받은 이들과 영원히 함께 삽니다. 이러한 신분 도용을 한다는 것은 참 한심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모양대로 빚어진 우리 모두는 예수를 따르는 척 할 필요 없이 진짜로 예수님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새 마음을 달라는 기도는 언제나 확실하게 응답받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님은 흔쾌히 찾아가 그의 안에 거하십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어 인간과 같아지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바로 그분과 같아질 수 있다는 것이 우리의 특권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권을 주셨죠. 예, 그 특권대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해주시기를 우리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겠습니다. 네, 나라와 또 민족과 방언을 위해서 저희가 떠나온 나라 대한민국과 살고 있는 이 미국이 또 많은 나라들이 하나님 안에서 겸손하고 온유한 예수님을 따라감으로 그 예수님께 씌운 그 짐이 우리에게도 함께 씌워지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지역사회와 우리의 교회들과 지도자들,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온유하고 겸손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또 우리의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 우리 가족들이 주님 안에서 올바로 각자 우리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크신 넓으신 그 마음을 우리가 모두 배우는 하루가 될 수 있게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옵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고 나라 임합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마라나타. 감사합니다. 왜요? 예, 가야 됩니다. 또. 예.